할렐루야, 밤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하루를 허락해 주신 주님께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또 힘을 주시는 귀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깨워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만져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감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감사한 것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감사한 일들이 참으로 많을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 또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또 축복해 주시고 힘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참 감사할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바울은요, 오늘 개인적으로 감사한 것에 대해서 디모데에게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젊은 사역자이자 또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은 바로 능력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충성되다고 여겨주시고 또 직분을 맡겨주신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능력을 주셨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바울은 그 능력을 가지고 사역을 했는데 충성한다고 여겨주셔서 직분을 맡겨주신 것이 정말로 감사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먼저 은혜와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화 시상식 같은 거를 보지 않습니까? 연말에 수상자들이 이 상을 탈 때 소감을 한마디씩 합니다. 수상자들이 소감을 얘기할 때 정말 한결같이, 우리는 잘 모르죠. 그렇지만 그들은 이 누군가의 이 이름들을 쭉 이제 나열을 하면서 참 감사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사람들이 이 수상한 배우들을 뽑아주고 그들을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또 이렇게 연기를 위해서 정말 모든 면에서 확인하고 꼼꼼하게 확인하고 챙겨주었기 때문에 이들이 제대로 연기를 할 수 있었고 더 나아가서 이 수상의 영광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도와준 사람들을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하나하나 호명하면서 감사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없었으면 자기가 이런 영광을 받을 수 없었고 더 나아가서 일을 할 수 없었겠죠. 바울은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불러주셨고 도와주셨고 은혜 베풀어 주셨고 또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면 자기는 자기도 모르는 채 예수님에 대해서 비방하는 자로, 박해자로, 그리고 폭행자로 살았을 거라는 것이죠. 바울은 자기는 도저히 사도가 될 수 없었던 사람이라고, 그리고 더더욱 예수님께 충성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실제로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비방자로, 박해자로, 폭행자로 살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자기의 원수인 바울이 이처럼 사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이 참아주셨다, 인내해 주셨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참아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이 다메섹 동산에서 그를 친히 만나주시고 불러주시고 은혜 베풀어주시고 또 능력을 주셔서 놀라운 사역을 펼칠 수 있도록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바울은 이것이 감사한 거예요. 죄인 중에 괴수인 자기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 은혜 베풀어 주신 것, 그것도 감사한데 주님의 거룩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더 나아가서 직분까지 맡겨주셨는 것. 사도 바울은 자기의 영적인 아들, 지금 이 목회자 디모데에게 이런 것들이 감사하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사역과 봉사를 하다 보면 사역적으로든 사람 때문이든 여러 가지로 발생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답답함들이 있고 또 속상함들이 있습니다. 일반 회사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먼저 감사함을 말해 준 거예요. 원래는 우리는 나는 사역과 봉사를 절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다. 너와 나는 이 사역과 봉사를 절대로 할 수 없는 사람들이다. 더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들은 사역과 봉사를 절대로 할 수 없는 사람들인데 사역과 봉사를 할 수 있게 된 것 자체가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긍휼함, 그리고 소명, 은혜이고 능력인 것이죠. 그래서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고 또 직분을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더 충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직분을 가지고 충성하는 것을 선한 싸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선한 싸움입니다. 선하고 거룩한 목적을 가진 싸움인 것이고요. 그리고 주님께 영광이 되는 싸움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요, 계속해서 싸우다, 지속적으로 싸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선한 싸움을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또 늘 이 무기를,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는 이 무기를 장착하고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바울은 믿음과 착한 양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착하고 올바른 양심이 없이 싸우는 것은 선한 싸움이 아니죠.
일반 회사나 다른 조직이나 그런 데서는 믿음이나 착한 양심 그런 건 괜찮습니다. 법대로만 하면 되죠. 보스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회사를 운영하고, 그리고 또 밑에 있는 직원들은 또 이렇게 잘 못하면 자를 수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사역과 봉사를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긍휼함으로 은혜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과 착하고 올바른 양심을 가지고 우리는 품고 사랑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싸움이기 때문에 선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과 착한 양심은 어디서 나옵니까? 지도하는 예언에 따라, 즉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생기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직분대로 충성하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계속해서 싸워나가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선하고 거룩한 싸움을 싸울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 믿음과 양심이 파손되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자격 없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죠. 또 불러주셨죠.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정말 해주신 것입니다. 이 일이 바로 선한 싸움이죠. 주님의 말씀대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하는 싸움. 이 선한 싸움의 사역과 봉사로 불러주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영화롭게 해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풍성한 은혜 가운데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 이 하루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게 해 주셨습니다. 오 주님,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 붙잡고 충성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고 은혜를 주시고 또 능력을 주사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 주님의 큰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 오늘 하루도 충성을 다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 안에서 풍성하게 해주시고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그 안에 성취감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 삶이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감으로 가득 차 넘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